자, 이번 영상에서 이 다이어울프를 2개 나눔할 예정이니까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잘 보셔야 이벤트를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본문에 이벤트 신청 폼이 있습니다. 그 폼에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자, 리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측에 느낌표를 누르면은 이렇게 업데이트가 있거든요. 앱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업데이트해도 상관없으세요. 만약에 동글이 아마 2.0.0.3일 거예요. 그거를 업데이트 해버리시면은 2.0.0.5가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동글이 먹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동글은 업데이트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전용 프로그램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연결하게 되면은 이렇게 PC 모드, 스위치 모드, IS 모드가 뜨고요. 자, 여기서 PC 모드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뜨고요. 구성을 4가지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preset이 4개라는 거죠. 그리고 나와서 스위치 모드로 들어가도 스위치도 preset이 4개입니다. 그리고 iOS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preset이 하나밖에 없고요. 자, 먼저 PC 모드 들어가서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구성 1, 2, 3, 4는 어차피 다 똑같은 거니까 하나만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기본적으로 세팅된 값을 알 수가 있고요. 자, 뒤쪽에 이렇게 백 버튼이 M1, M2거든요. 지금 보게 되면은 M1이 L3고요. M2가 R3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구성 2번 요 매크로로 되어 있죠. 그리고 구성 3번 뭐 select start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자, 설정하기 들어가서 보면은 진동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뭐 강함, 약함, 중간, 끄기, 진동을 끄실 수도 있고요. 저 테스트 눌러보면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진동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키에 들어가서 입맛 따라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 들어가서 볼게요. 자, A키를 눌러서 들어가서 봤을 때 이 A키를 다른 걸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키보드 보이시죠? 키보드로도 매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PC 게임 중에 컨트롤러를 지원하지 않는 게임이라던가 아니면 게임이 아니더라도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뭔가를 하고 싶다, 그럴 때 이렇게 키보드를 세팅할 수가 있어요. 키보드 A, B, C, D, E, F, G, 그리고 뭐 Enter Space, Shift, Alt, 뭐 넘버 1, 2, F1부터 뭐 다 키보드를 다 지원됩니다. 그리고 마우스 클릭도 됩니다. 그래서 이 A 버튼을 마우스 좌클릭, 뭐 휠 클릭, 우클릭, 휠 올리고 내리고 이것까지 세팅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런 컨트롤러는 지금 처음 써보기 때문에 상당히 놀랐어요. 그리고 매크로가 있는데 매크로는 말 그대로 기록을 누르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기록을 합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눌러놓은 거를 그렇게 기록을 하고요. 위에 보면은 클릭, hold, 터보가 있죠. 제가 헷갈릴까봐 이렇게 적어놨는데 자, 이렇게 말씀드려 가지고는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영상 마지막에 게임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이벤트 숫자 3입니다. 자, 그리고 조이스틱 같은 경우는 지금 왼쪽부터죠. 이렇게 감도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감도 곡선을 본인이 세팅하기가 좀 어렵다 그러면은 여기 기본 즉시 지연으로 바꾸면 되는데, 지연은 조금 움직여도 안 가다가 마지막에 팍 움직이는 거고요. 즉시는 살짝만 해도 빨리 가는 거. 기본은 말 그대로 그냥 똑같은 거, 그 차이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왼쪽 따로 세팅이 가능하고요. 자, 조금 오버스럽게 보여드리면 지금 엄청 극악적이게 올려놨잖아요. 조금만 올리고 살짝만 해도, 살짝만 만져도 이 끝까지 가버립니다. 이렇게 살짝만 만져도. 자, 반대로 이렇게 해놓게 되면은 살짝 뭐 아예 티도 안 나요. 움직이지도 않아. 마지막에 거의 다 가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본인에 맞게, 게임 스타일에 맞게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이로 센서. 이것도 좀 신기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자이로를 마우스를 이용하든지 아니면은 왼쪽 스틱을 쓰든지 오른쪽 스틱을 쓰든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마우스를 보여드릴게요. 마우스 선택했습니다. 마우스 선택하고 센서 작동 방식을 뭐 누른 상태에서 작동, 눌러서 켜기 끄기, 눌러서 켜기 끄기를 할게요. 작동 버튼은 요거 LT고요. LT로 눌렀습니다. LT 누르니까 마우스가 움직이죠. 지금 마우스를 세팅했기 때문에 이렇게 마우스가 <laughs> 움직이는 겁니다. 다시 LT 한 번 더 누르면은 꺼지고요. 다시 LT 누르면은 이렇게. 그러니까 마우스가 필요한 게임을 마우스를 얘를 이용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신기하죠? 누르면은 작동하고 끄고. 자, 그리고 연속 출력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마찬가지 영상 마지막에 어떻게 사용되는지 얘를 보여드릴게요. 트리거도 마찬가지 각 LT, RT dead zone 설정이 가능한데 밑에 쪽도 되고 위에 쪽도 되고, 만약에 이렇게 하면은 살짝만 눌러도 끝까지 다 인식하는 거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거의 절반 넘어가서부터 인식을 하는 거죠. 여기 화면에서 눌렀을 때 요거는 표시가 안 되는 게 아쉽네요. 자, 그리고 스위치 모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스위치 모드로 들어가서 보게 되면은 A는 B로 되어 있고 B는 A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스위치는 얘가 A 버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A, B, X, Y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키 배열이 바뀌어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설정하기 들어가시면은 기본이랑 진동색이랑 그리고 키 세팅이랑 조이스틱 세팅 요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키 같은 경우에도 들어가서 보게 되면은 키보드랑 마우스가 없죠. PC가 아니기 때문에 다 필요가 없는 거죠. 하지만 매크로까지는 다 있습니다.
스위치에서 쓸 수 있는 기능은 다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iOS 모드로 들어가게 되면은 iOS 같은 경우는 아쉽게 preset이 하나도 없고요. 요 하나만 되고 여기 백 버튼 세팅 가능하고, 여기도 들어가서 보면은 진동도 세팅이 불가능하고요. 키가 세팅 가능하고, 그리고 당연히 조이스틱 세팅 가능하고 자이로까지 됩니다. iOS 같은 경우도 자이로 센서까지 이 좌우 스틱 보시면은 왼쪽 오른쪽 있죠? 이 왼쪽 오른쪽을 자이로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눌러놓고 iOS 모드로 들어가서 LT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움직이면은 얘 움직이는 게 얘가 조정이 되는 거죠. 자, 기능이 많다 보니까 지금 상당히 여기서 오래 설명을 드렸는데, 자, 본격적으로 PC 게임이랑 안드로이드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 iOS까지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유선이랑 동글을 연결하게 되면은 이렇게 엑스박스 360 패드로 인식을 하고요. 얘를 스위치 모드로 놓게 되면은 스위치로 인식을 해서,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프로 컨트롤러로 인식을 합니다. PC에 블루투스 기능이 있다면은 이렇게 연결이 가능하고요. 자, 컨트롤러 테스트를 시작해 보면은 스위치 프로콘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A 버튼을 누르면은 B 버튼 인식하고요. 이렇게 반대로 인식을 합니다. 이게 A 버튼인 거죠. 물론 이것도 전용 프로그램에서 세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프로콘 같은 경우는 여기는 트리거지만 프로콘은 트리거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누르면은 바로 인식을 합니다. 살짝만 눌러도 끝까지 다 차죠. 네, 프로콘이라서 그런 겁니다. 프로콘으로 인식을 하고 있어서. 그리고 진동도 안 되고요. 왜 이 많은 거를 포기하면서 프로콘으로 인식시키냐? 자, 자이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PC판 몬스터 헌터 라이즈고요. 지금 보통 이렇게 움직이고 이제 조준했을 때 보이시죠? 자이로가 이렇게 지원됩니다. 보통은 자이로 지원 안 되는데 요럴 때 자이로 지원이 됩니다. 원래 되는 겁니다. 이거 원래 스위치에서도 이렇게 자이로 지원이 되는데 엑스박스 컨트롤러는 자이로가 지원이 안 되다 보니까 그래서 일부러 스위치 프로콘 이용해서 쓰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런데 얘를 블루투스로 연결하게 되면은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보시다시피 깔끔하게 전혀 이질감 없이 깔끔하게 잘 움직입니다. 자이로. 이 게임이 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타이틀 화면을 <laughs> 보여드리는 거군요. 케나 브릿지 오브 스피리츠 게임입니다. L3 누르는 게 달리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달리는데 마찬가지 백 버튼을 누르면 달립니다. 백 버튼 잘 먹고요. 그리고 2번 구성으로 바꿔볼게요. 2번 구성 바꾸고 얘를 누르게 되면은 지금 매크로를 넣어놨어요. 매크로. 이거 매크로를 넣어놨거든요. 이거 한번 누르면은 이렇게 되는 건데 연타 매크로, 그러니까 터보 매크로 눌러놨어요. 그러니까 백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 버튼이 공격이죠. 이것도 한 번 누르게 되면은 이게 다예요. 근데 연타 매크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터보, 그러니까 매크로를 이용해서 이렇게 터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끄면은 꺼지고요. 자, 백 버튼 터보를 사용하고 있는 중에는 다른 버튼도 같이 먹고요. 이렇게 일단 게임은 깔끔하게 잘 지원합니다. 자, 이번에는 호라이즌 5를 실행했습니다. 자, 보시면은 트리거가 속도죠. 살짝 누르게 되면은 자, 천천히 속도가 올라가죠. 이제 트리거 조절로 트리거가 먹히는 거죠. 살짝 팍 누르면 속도 올라가고, 그래서 한번 달려볼까요? 오, 내 갈 길을 막지 말거라. 나이스 드리프트. 자, 아무 문제 없이 깔끔하게 잘 지원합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 제가 진동을 꺼놨는데 진동이 전혀 없어요. 진동이 있는 걸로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세팅이 바뀌고요. 이제 진동이 오기 시작하네요. 자, 이렇게 깔끔하게 PC에서는 다 지원을 합니다. 자, 이제 스위치로 넘어가 보죠. 자, 이제 윈도우 스위치를 연결을 했고요. 먼저 슬립하고 깨우기 기능이 제대로 작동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껐고요. 다시 눌러서 키게 되면은 바로 신호가 오네요. 자, 젤다를 플레이하고 있었는데, 자, LR 버튼 같은 경우는 L 버튼 누르면 앉고 R 버튼 누르면은 망원경이죠. 그걸 백 버튼으로 쓰게 되면은 이렇게 가능한 겁니다. 그것도 뭐 입맛 따라 바꿀 수가 있는데, 젤다 같은 경우는 달리기 버튼이 A 버튼이라 조금 불편할 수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도 제가 아까 여기다 연결해 놨나? 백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달립니다. 백 버튼으로 달리기 설정을 입맛 따라 본인에 맞게 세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요 컨트롤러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십자키가 보시다시피 떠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조금 호불호가 갈릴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테스트를 많이 해보고 지금 말씀드린 건데, 제가 느끼기에는 호불호가 좀 갈립니다. 이게 떠 있다 보니까 좋은 분들은 좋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딱히 뭐라고 제가 취향이라서 딱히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그러네요. 오!
기술은 잘 나갑니다. 보시다시피. 근데 이게 공중에 떠 있어서 싫은 분, 그러니까 이렇게 다 해야 되는데 저번 영상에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이게 다 해야지 편한 분들이 있는데 이게 안 닿아서 불편하신 분도 있는데 이거는 뭐 적응만 되면은 오히려 이게 더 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가자, 필살기! 아하, 필살기도 잘 나가고요. 자, input lag 테스트 하기에는 이만한 게 없죠. 잘 못하는데 <laughs> 한번 해볼게요. 어우, 진동도 오는구나 이것도. 자, 이거 어렵다. <laughs> 아, <laughs> 빨리 나오는 거 못 누르겠다. 아, 못하겠네. <laughs> 어쨌든 input lag 게임도 깔끔하게 잘 됩니다. 자, 이렇게 스위치 테스트 끝내고요. 다음은 안드로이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드로이드 연결 같은 경우에는요, 두 번째 블루투스로 맞춰 주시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설정 들어가서 자, 이렇게 엑스박스 wireless 컨트롤러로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자, 이렇게 다 인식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파이널 판타지 5로 들어가 볼게요. 컨트롤러를 지원하는 게임들은 다 지원을 합니다. 매핑은 지원하지 않고요. 자, 보다시피 아무 문제 없이 깔끔하게 잘 지원을 하고요. 키도 다 지원하고, 그리고 백 버튼 같은 경우는 PC랑 똑같이 작동을 합니다. 지금 제가 AB로 백 버튼을 설정을 해놨거든요. 자, 백 버튼 누르면은 보이시죠? 이렇게 AB랑 똑같은 기능을 합니다. 뭐 안드로이드도 블루투스로 연결됐기 때문에 딱히 뭐 이질감 없이 웬만한 게임 다 됩니다. 그리고 홈 버튼 누르면은 나가지고요. 뭐 지금 화이트데이도 있고 한데 뭐 다 지원됩니다. 단 뭐 브롤스타즈라든가 컨트롤러가 지원하지 않는 게임들은 매핑을 해야 되는데 매핑 기능은 다이어울프에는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이벤트 숫자는 5입니다. 5, 5, 5. 자, iOS, 아이패드고요. 얘 같은 경우에 이제 설정할 때 보시면은 이렇게 iOS로 딱 제껴 주시고요. 자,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자, 블루투스 들어가게 되면은 지금 엑스박스 wireless 컨트롤러라고 보이시죠? 이미 한번 테스트하면서 연결을 해놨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키게 되면은 한 번만 세팅을 해놓으면은 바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자, 여기서 어몽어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몽어스 깔끔하게 잘 지원하죠? 뭐 버튼들 다 잘 먹고요. 어디가 의무실에 있으니까 A 버튼 누르면은 취소도 되고 아무 문제 없이 iOS도 컨트롤러가 잘 작동합니다.
자, 이렇게 뭐 어휴, 꼬리 몇 등이야? <laughs> 5등 했네. 오, 이거 뭐야? 우와, 자이로 된다. 보이세요? 아까 제가 자이로 세팅해 놓은 게 있었는데, 와, 자이로가 되네. 오, 대박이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앱에서 기능들을 조금 더 설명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구성 3번에다가 자, 매크로 들어가서 select start인데 이거 말고 매크로를 들어가서 BBAA, BBAA, 뭐 LLRR 누르고 중지. 자, 이거 M1 하나만 할게요. 자, 적용시키고 클릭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막 매크로 설정한 걸 눌러볼게요. 자, 제가 지정해 놓은 매크로가 작동이 됩니다. 자, 매크로가 작동되는 동안에 다른 버튼이 먹을 거예요? 네, 다른 버튼 먹습니다. 다른 버튼이 먹으면서도 매크로 버튼이 한번 작동을 합니다. 자, 그런데 자, 이 매크로를 홀드로 해볼게요. 홀드로 해서 적용 누르고, 자, 홀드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 매크로로 설정해 놓은 백 버튼을 누르고 있는 동안만 작동이 됩니다. 이렇게. 대신에 무한으로 이제 계속 로테이션 되는 거죠. 이렇게 떼는 순간 딱 끝나고요. 누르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 자, 그리고 터보. 터보 같은 경우는 무한 반복이 되는 겁니다. 자, 한 번만 눌러놔도 계속 같은 동작을 하는 겁니다. 매크로를 계속 무한 반복하는 겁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무한 반복 계속 하는 겁니다. 자, 다시 누르게 되면은 무한 반복이 꺼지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매크로 말고라도 나는 지금 이 공격 버튼을 터보로 쓰고 싶다. 평상시에는 쓰기 싫다가 이번만은 쓰고 싶다. 그럴 때는 구성 A에는 평상대로 쓰시고 구성 B에만 이 RB를 매크로를 써서 쓰면 되는 거죠. 자, 보여드릴게요. 이 RB가 공격이었죠. 이 RB는 한 번 눌렀기 때문에 이걸 터보로 쓰고 싶어. 그럴 때는 매크로 들어가서 홀드 그리고 기록 누르고 RB만 한번 눌러주고 중지하면 끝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는 이 공격이 한 번만 들어가는 거죠. 한 번만 들어가는데 터보로 쓰고 싶다. 그러면은 구성 4번에 매크로로 만들어 놓은 걸로 이렇게 터보 기능을 쓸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자동 눌러주면서도 다른 키는 다 먹습니다.
자, 이렇게 터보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토 터보도 활용할 수 있고요. 자, 이거 누르고 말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동 한 번 누르면 자동으로 되고 싶다. 여기서 이 터보로 설정해 놓고 하시면 돼요. 자, 한 번만 누르면은 자동으로 계속 터보가 되죠. 다시 누르면 꺼지고, 누르면 켜지고, 누르면 꺼지고, 뭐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이로, 그래, 자이로 센서 요거 저도 놀랬는데, 지금 보시면 오른쪽 마우스에다가 눌러서 끄기로 세팅을 할게요. 기본으로 해서. 자, 평상시에는 얘를 가지고 이렇게 조정해야 되고, 자이로는 전혀 먹지 않는 게임입니다. 근데 자이로 세팅을 하고 보이시죠? 움직이는 거. 그런데 얘는 기본이기 때문에 요게 전부예요. 돌리려면은 계속 이렇게 돌려야 돼. 이게 뭐야, 이게 불편하잖아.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연속 출력이라고 있습니다. 똑같은 세팅은 똑같고요. 연속 출력으로 하고 보시면은 계속 이렇게 연속 출력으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LT 한번 누르면은 꺼집니다. 자이로가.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 동글이 마탱이 간 거 외에는 엑스박스 컨트롤러 기반이라 그런지 그립도 상당히 편하고요. 일단은 제가 처음에 저번 영상에서 가볍다고 말씀드렸는데 가벼워서 조금 이질감이 있었는데 얘만 쓰니까 또 무거운 걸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자꾸 쓰게 되더라고요. 솔직히 디자인은 제 스타일이 아닌데 보통 우리가 게임을 할 때 이렇게 테이블이나 무릎 위에 이제 컨트롤러를 받치고 하잖아요. 왜? 무거우니까 부담이 되니까. 근데 얘는 공중에 들고 해도 가벼우니까 전혀 부담이 없어요. 이렇게 들어도 무게가 워낙 가볍다 보니까 상당히 괜찮은 녀석입니다. 그리고 무게가 가볍다 보니까 오래도 뭐 손목이 아프거나 팔이 아프거나 그런 느낌이 없어요. 이렇게 가벼운데도 생각보다 배터리 타임이 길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자, 분해를 했습니다.